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오늘은 민이네 다육에 있는 비닐포트 국민다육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비닐포트 국민다육은 방문하셔야지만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택배는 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 너그러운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자, 대신에 방문하시면은 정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합니다. 한 포트에 800원이고, 자, 10개 사면 항상 하나를 더 드리기 때문에 11개에 8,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문하셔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볼까요? 자, 얼굴은 작지만 굉장히, 저 이거 손톱 갑자기 이게 저기 다육이 손톱에 찔렸는데 굉장히 따갑네요. 자, 치와와 엔시스도 보입니다. 지금 자가도 굉장히 지금 이쁘고 좋은 얼굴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치와와 엔시스도 보이고요. 자, 그 옆에는 그리니도 보입니다. 그리니도 이렇게 보이고, 자, 비닐포트 국민다육이 약 한 60에서 70종류는 됩니다. 자, 이런 자보금 보이고요. 자보금은 실내에서도 아주 이쁘게 키울 수 있는 품종입니다. 이런 자보금도 이렇게 보이고요. 자, 그리고 눈꽃 선인장입니다. 눈꽃이 알바 선인장이 맞습니다. 알바, 죄송합니다. 잠깐 착각을 했는데 알바 선인장도 이렇게 보이고요. 자, 그리고 정야금도 이렇게 보입니다. 정야금도 이렇게 보이고, 종류는 계속 제가 또 보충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또 종류는 이렇게 저렴하게 한번 합식이나 선물 주려고 하시는 분이나 키우는 목적도 당연히 좋고요. 굉장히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온슬로우도 많이 있고요. 온슬로우 이렇게 제가 지금 이게 조금 물을 말렸지만 이렇게 환엽으로 아주 멋진 얼굴도 많이 있고요. 사실 온슬로우는 1,500원짜리도 좋은데 이런 아이로 오래오래 키우는 것도 정말 가격적인 측면에서 정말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스타버스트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스타버스트도 이렇게 보이고요. 스타버스트 이렇게 보이죠. 자, 마커스입니다. 마커스가 이 비닐포트에 자구가 아주 빠글빠글합니다. 이게 목대까지 만들어주고, 마커스가 자구가 이렇게 굉장히 풍성하고요. 이렇게 마커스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핑크 프리티도 군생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이런 핑크 프리티 군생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시크릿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크릿, 솜털이 매력적인 시크릿 볼 수 있고요. 웅동자금도 보입니다. 웅동자금. 이렇게 웅동자금 보이죠?
자, 그리고 수빙이 이렇게, 야, 800원짜리가 이렇게 멋진 목대와 이게 자구도 풍성합니다. 수빙도 이렇게 만나볼 수 있고요. 렉스도 꽤나 작지만 이쁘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렉스 볼 수 있고요. 네, 렉스도 보이고, 자, 이렇게 사이파도 보입니다. 사이파. 사이파는 가을쯤에 꽃이 아주 이쁜 품종이에요. 사이파. 이런 사이파 볼 수 있고요. 노다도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노다가 또 처음에 외두로 들어왔다가 자구를 단 애들도 있고요. 원래 이제 이 꽃으로 군생인 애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노다도 이렇게 보이고요. 자, 청성미인도 보입니다. 이렇게 청성미인, 이런 멋진 청성미인도 보이고요. 핑클루비도 이렇게 작은 포트인데 색깔이 굉장히 이쁘죠. 핑클루비 볼 수 있고요. 마로닐도 얼굴이 외두인데 굉장히 이뻐요. 제가 봤을 때 이 마로닐도 합식하면은 이렇게 균이라고 비슷한 얼굴로 합식하면 아주 이쁠 것 같죠. 자, 이렇게 마로닐 보이고요. 애송도 이게 800원짜리인데 아주 멋진 붉은 라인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애송도. 애송 아주 라인 정말 기가 막히게 그려주고 있고요. 애송. 이런 애송이 라인을 아주 멋지게 그려줬어요. 애송이. 자, 그리고 루페스트리도 굉장히 좋아요. 이거 하나만 키워서 이렇게 늘어나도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로도 충분히 풍성하고, 두 개 정도 늘어뜨려서 키우면은 더 풍성한 느낄 수 있죠. 이 친구 늘어뜨리면은 그게 또 매력이 있어요. 나중에 이제 굳어져 가지고 잎이 끝부분이. 자, 그리고 800원짜리 중에서 레드이글 이게 깔끔하고 굉장히 이뻐요. 조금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이렇게 좀 청종류 아가보이데스 몽블랑이랑 비슷하면서도 이쁜 게 이 레드이글입니다. 그리고 나나우쿠미니 이렇게 있고요. 나나우쿠미니. 그리고 많이들 좋아하시죠? 파랑새도 이게 800원짜리가 굉장히 짱짱하고 많이 있습니다. 이런 파랑새도 많이 있고요. 자, 이렇게 비닐포트 국민다육 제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 라울도 진짜 좋은 아이들 많이 있습니다. 비닐포트 국민다육. 라울이 진짜 많았는데 최근에 많이 판매가 됐네요. 비닐포트 국민다육이. 이런 라울까지 해서, 자, 비닐포트 국민다육 종류가 그래도 많고 계속 들어오니까 저렴하게 국민다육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방문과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부족한 영상 꾸준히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그리고 비닐포트 레드베리도 있습니다. 이거 진짜 다육이 잘 키우시는 분들, 잘 굳히실 수 있는 분들은 이런 비닐포트 레드베리 오셔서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거 색깔 잘 내시는 분들은 강추드립니다. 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